안녕하세요. 아주티비 이수완의 국제레이다입니다. 미국 정치계의 거물 존 매케인 공화당 상원의원이 별세했습니다. 그는 작년 칠월 뇌종양 판정을 받고 투병해오다가 최근 연명치료를 중단했고 이십오일 애리조나 자택에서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베트남의 영웅이자 베트남전의 영웅이자 미국 보수의 양심으로 많은 존경을 받아온 인물입니다. 미국의 진정한 애국자를 잃었다는 탄식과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케인은 공화당 소속이지만 당론을 뛰어넘은 행보로 초당적 존경을 받아왔습니다. 상원은 최근 채택된 국방수권법에 매케인법이란 이름을 붙여서 그에 대한 존경심을 표명한 바 있습니다. 그는 전투기 조종사로 베트남전에 참전했다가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오 년 이상 혹독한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보다 먼저 붙잡힌 포로들이 모두 석방되기 전에는 풀려날 수 없다면서 자신의 조기 석방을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정계에 입문했고 하원의원 이 회, 상원의원 육 회를 연임했습니다. 대선에도 두 번 도전장을 내서 이천 년도에는 조지 부시에 밀려서 경선에 탈락했고 이천팔 년에는 버락 오바마와 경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대권 도전은 모두 실패했지만 매케인은 그에게 선거에서 패배를 안긴 정치인들보다 폭넓은 존경심을 얻었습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왼쪽 눈썹이 혈전 제거 수술 후 아픈 몸에도 불구하고 의회 표결에 참가, 참가해서 오바마 케어 폐지의 부결을 이끌고 연설까지 하는 등 모범적인 국회의원의 모습을 보여줘서 찬사를 받았습니다. 미국 정치계의 큰 별이 사라졌습니다. 아주경제 글로벌 에디터 이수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